자, <clears throat> 590번 볼게요. 이게 AB가 여기잖아. 이걸 우리 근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 보면 OA의 두 배가 요 길이보다 OB가 두 배 더 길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자, 봐봐. 요 근을 2 알파라고 잡으면 요 근은 마이너스 알파라고 이렇게 잡는 거야. 왜냐면 이건 음수니까, 이건 양수니까 서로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그래서 요 근을 2알파라고 잡으면 이건 왼쪽으로 갔으니까 얘가 두 칸 갈 때 얘는 한 칸만 갔잖아. 2대 1이니까. 그래서 근을 이렇게 잡는 거고, 두 근의 합이 1이래. 그럼 둘이 더하면 알파잖아. 그러니까 알파가 1이야. 쉽게 말해서 방금 1 넣으면 여기가 2라는 얘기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야. 딱 맞잖아. 요 길이 2고 요 길이 1이니까 2대 1도 맞고, 이 근하고 요 근하고 더하면 두 근의 합 1 되는 것도 맞으니까 fx0의 두 근은 찾은 거야. 2하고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럼 이거의 두 근은 뭐냐 하면 방금도 얘기했지만 이 x자리에 2나 마이너스 1이 들어갔을 때에만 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f라는 함수가 이렇게 0이 되려면 요 값이 2거나, 자, 써볼게. 얘가 2거나 마이너스 1이어야 돼. 그럼 4x는 양변에 k 더해주면 k 플러스 2거나 k 마이너스 1이어야 되고, x는 4분의 k 더하기 2거나 4분의 k 마이너스 1이어야 되는데, 이거의 두 근, 얘란 말이야. 이걸 더하면 마이너스 1이 된대. 얘네 둘이 더하게 되면 4분의 2k 플러스 1인데 그게 마이너스 1이 된대. 그럼 2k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가 되고 2k는 마이너스 5가 되니까 k는 마이너스 2분의 5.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